여러분이 먹고 있는 블루베리, 사실 전부 같은 종류가 아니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현재 상업적으로 재배되는 블루베리는 대부분 북미 야생종을 개량해서 만들어졌고, 이 재배형 블루베리는 총 다섯 가지 종류로 나뉩니다. 그 중에서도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재배되는 건 북부 하이부시, 남부 하이부시, 그리고 래빗아이 블루베리입니다. 지금부터 각각 어떤 특징이 있는지 알아볼게요. 일. 로우부시 블루베리. 이름처럼 키가 낮은 블루베리입니다. 북미 동북부에서 자생하고 키는 약 십오 센티미터에서 사십 센티미터 정도로 아주 작습니다. 주로 자연 군락을 이루며 자라고 재배는 어렵지만 안토시아닌이 풍부하고 가공용, 냉동용으로 많이 쓰이고 향과 색이 좋아 소비자 선호도가 높은 편입니다. 이. 하이부시 블루베리. 이번엔 키가 큰 블루베리입니다. 최대 삼 미터까지 자랄 정도로 크고 재배 품종도 다양합니다. 이 하이부시는 다시 세 가지로 나뉘는데요. 첫 번째 북부 하이부시. 키 약 일 점 오 미터에서 이 미터. 내한성 매우 강함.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재배. 추운 지역 재배 적합. 우리나라 전국 재배 가능. 두 번째 남부 하이부시. 미국 남동부 기원. 더운 지역 적응력 좋고 가뭄에도 강함. 대신 내한성 약함. 한국에서는 주로 남부지방 재배. 세 번째 하프 하이부시. 로우부시 하이부시 교배. 내한성 매우 강함. 키 약 일 미터에서 일 점 오 미터로 관리 편함. 하지만 과실이 작고 수확량이 많지 않아 밀식 재배 추천. 삼. 래빗아이 블루베리. 마지막으로 래빗아이 블루베리. 이름이 귀엽죠? 토끼눈이라는 뜻인데 성숙 전에 열매가 붉어지는 모습에서 유래했습니다. 키 일 점 오 미터에서 삼 미터로 큼. 고온 건조에 매우 강함. 대신 내한성 약함. 수분수 필요. 즉, 다른 품종과 함께 심어야 결실이 잘됨. 한국에서는 남부 해안과 제주도 재배 추천. 정리하면 블루베리는 크게 다섯 가지 재배형. 주력 품종은 북부 하이부시, 남부 하이부시, 래빗아이. 추운 지역은 북부 하이부시, 더운 지역은 남부 하이부시 and 래빗아이. 로우부시는 주로 가공용. 하프 하이부시는 내한성 최고지만 소량 생산형. 오늘 영상이 블루베리 재배 이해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지역별 블루베리 선택 가이드도 준비해볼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